안녕하세요. 저는 온천제일교회 홍석진 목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중보자를 주제로 잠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기독교에서 중보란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매개하는 역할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중보자는 누구입니까? 일단 모세를 떠올립니다. 제사장을 연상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히브리서는 이들을 모형과 그림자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진짜 중보자는 누구입니까? 그리스도 예수시라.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내는 서신에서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단순한 문장이 아닙니다. 중보자 예수는 다음과 같은 깊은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창조의 중보자이십니다. 서철원 교수는 네덜란드 자유대학에서 이 주제로 박사학위를 받았습니다. 그가 주목하는 성경은 골로새서입니다. 신약의 중심 메시지는 세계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집중되어 있다. 하지만 신약은 여기 국한되지 않는다. 그 범위를 창조까지 열어두고 있기 때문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인간의 구원을 위한 예정뿐만 아니라 만물을 창조하시기로 한 작정대로 섭리와 경륜을 직접 실행하고 이루신 분이십니다. 오늘날 생태와 환경을 비롯한 문제들이 중요한 신학적 주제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논의 가운데서도 예수 그리스도는 핵심 중의 핵심일 수밖에 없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두 번째로 율법의 중보자이십니다. 총신의 조직신학 교수인 문병호 박사는 영국 에딘버러에서 율법의 중보자 예수라는 주제의 논문을 썼습니다. 보통은 모세오경을 협의의 율법이라 부르지만 시가서와 선지서를 포함한 전체를 광의로 율법이라 부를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율법의 중보는 무슨 의미일까요? 첫째로 예수님은 성육신하신 말씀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시를 사람들 가운데 직접 드러내셨다는 의미에서 그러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은 율법의 여러 구절을 해석하심으로 진정한 의미를 밝히셨기에 그러합니다. 간음에 대한 예수님의 해석을 생각해 보세요. 셋째, 산상수훈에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율법의 완성자라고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케 하려 함이로라.
오늘날 많은 이들이 성경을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해석하고 적용합니다. 그러나 모든 말씀의 근원과 해석과 실천의 기반은 그리스도 예수라 해야 합니다. 예수께서 어떻게 말씀하셨고 어떻게 해석하셨으며 어떻게 실천하셨는지를 반드시 돌아보아야 합니다. 세 번째로 언약의 중보자이십니다. 히브리서 8장 6절은 예수님을 언약의 중보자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언약이라는 특별한 방식을 사용해서 인류의 역사를 발전시키셨습니다. 아담부터 그러했고 아브라함이 그러했으며 다윗이 그러했고 특히 예레미야를 통해 새 언약을 약속하셨는데 그 언약을 중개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언약은 인간의 계약과 다릅니다. 신학자들은 언약을 하나님께서 피로 체결하신 주권적 약정이라고 정의합니다. 언약은 진실과 정직과 신뢰에 기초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피로 언약을 지키고 이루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너나 할 것 없이 바로 이 언약의 당사자들입니다. 세상과 달리 언약의 중요성을 민감하게 느껴야 하는 존재들이라는 뜻입니다. 세상의 약속에서도 언약적 가치를 실현시켜야 할 책무를 감당해야 마땅합니다. 그러나 오늘날 신자라고 자처하는 무리들 가운데 약속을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풍조가 만연합니다. 때로는 공적으로 행한 약속도 헌신책처럼 저버리는 신자들이 존재합니다. 예수께서 여전히 언약의 중보로서 언약을 지키기 위해 애쓰시고 있다는 사실을 조금이라도 생각하는 성도라면 결코 언약이든 계약이든 가벼이 여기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